재벌가 가정부의 아들은 공포에 질려 발견했다. 한때 그를 사랑했던, 죽고 못 살 만큼 사랑했던 재벌가 딸, 이제 와서 그의 말에 반항하는 것을 감히 손에 든 개를 그의 입에 넣어주지도 않았다. 심지어 그와 간사한 여자의 관계를 따져 묻기까지 했다. 알고 보니 그녀는 환생한 여자였다. 전생에 그녀는 그 남자를 십 년 동안 짝사랑했다. 그런데 결혼 직전 그 남자는 혼전계약서를 꺼냈다. 여자의 결혼 후 권리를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서명하게 속였다. 그런데 혼전계약서 아래에는 그녀를 파산시키는 주식 양도 계약서가 있었다. 그 계약서 때문에 그 남자는 모든 것을 차지했다. 새로운 재벌이 되었다. 그녀를 빈털터리로 만들 뿐 아니라 더욱 잔인하게 그 여자에게 간사한 여자와 결혼했다고 말했다. 그 순간에야 여자는 깨달았다. 그 남자가 처음부터 자신과 함께한 것은 재산 때문이었다는 것을. 마음 편히 재벌의 자리를 굳히기 위해서 그 남자는 즉시 수십 명의 경호원들에게 명령했다. 여자를 마구 때리라고. 그 후 그녀를 거리에 버렸다. 그냥 내버려 두었다. 그 여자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막 귀국한 소꿉친구